골반 부분에 파란 매듭, 저, 저거 수영복입니다. 숄에 가려진 뒷부분이 궁금해서 어, 어, 봉골이니? 등짝, 등짝을 보자. 안녕하세요. 등짝 피규어의 라팔입니다. 먼저 갑자기 구독자 칠천오백 명 감사드리고요. 유튜브 시작하고 가장 다이나믹했던 지난 일주일이 아니었나 하네요. 옆에서 도와주신 많은 분들도 감사드리고 보여주신 관심에 앞으로도 좋은 피규어들 많이 소개하는 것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할 피규어는 투표에서 카구팔을 제치고 선정된 알터의 벽람항로 벨파스트 채운의 장미 칠분의 일 피규어예요. 나온 지는 꽤 됐습니다만 밀리고 밀려서 이제야 리뷰를 하네요. 아주 이쁜 피규어니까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럼 리뷰 시작합니다. 박스의 느낌은 보통의 알터 벽람항로 피규어들과는 달리 중국풍으로 꽤 화려합니다. 예전에 리뷰했던 시리우스의 상자와도 느낌이 비슷하군요. 열어볼까요? 아, 얘 겁나 이쁘다. 구성품은 본체, 포탑 돼지, 베이스, 오른손, 기본 오른손 빼고 부채든 손으로 끼워주고 베이스에 발과 숄을 끼워주고 돼지를 놓아주면 세팅 완료!
전체적으로 푸른 톤의 피규어입니다. 이 벨파스트 굉장히 에프엠스러운 메이드장 캐릭터인데 말투와 목소리에서 절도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不用意に女性を触るのは紳士の所業ではございません。他の方にはご自重くださいませ。
하지만 게임상에서 호감도가 올라가면 꽤나 대담해지는 캐릭터입니다.
主に全てを捧げるのはメイドの務めです。ご主人様、ご覧になられますでしょうか。
이 피규어는 벨파스트의 채운의 장미라는 스킨을 피규어화한 것이죠. 싱크로율 알터답게 무시무시하고요.
ご主人様、その驚いたご様子は。投稿のドレス姿をご所望されたと存じておりますが、もしやこのベルファスト、勘違いしたのでしょうか。
은발의 glamorous한 메이드, 에프엠 말투에 메이드로서 주인에게 이것저것 다 바칠 수 있는 그런 캐릭터. 이거 애정이 갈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럼 디테일하게 볼까요? 베이스는 대리석 느낌의 마블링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표면은 자글자글한 질감으로 무광이고요. 하이힐은 뭔가 발등을 덮는 디자인 같은데 발등은 도색 처리했고 푸른 밑창이 따로 조형이 잘 되어 있네요. 뒤꿈치에는 리본 디테일 있고요. 메이드 머리 장식을 한 멧돼지가 귀엽습니다. 귀와 눈에 털 조형 섬세하네요. 등에 있는 포탑, 메탈릭 도색 좋고요. 포탑은 회전합니다. 덮고 있는 천의 조형도 아주 good! 발 쪽은 푸른색에서 위로 갈수록 그라데이션으로 하얗게 변하는 밴드 스타킹을 표현했습니다. 밴드의 조형과 나뭇잎 문양, 도색 아주 좋죠. 각선미나 근육과 골격의 조형, 당연히 아주 좋습니다.
뒤에서 보면 옷이 반투명한 재질로 보이죠? 이렇게 빛을 비춰보면 투과되는 게 아, 같아. 몸에 붙은 옷의 주름이나 배꼽의 조형도 섬세하게 되어 있고요. 옷의 장미 문양 아주 좋습니다. 옆에서 보면 앞뒤가 흰 끈으로 묶여있는 형태고 골반 부분의 파란 매듭, 저, 저거 수영복입니다. 손의 조형도 좋지만 손톱의 펄도색 진짜 놀랍네요. 소매의 파도 문양도 아주 깔끔하네요. 어깨의 매듭 디테일 좋고요. 부채를 잡은 오른손의 모양이나 부채의 디테일도 훌륭합니다. 가운데 손가락만 장갑 같은 게 끼워진 표현이에요. 두르고 있는 숄은 반투명 재질에 펄도색을 해서 고급진 느낌을 주고 바닥까지 늘어뜨려져 있는 조형이 자연스럽네요. 숄에 가려진 뒷부분이 궁금해서 자세히 좀 볼까 했는데 어, 어, 몽골이니? 벨파스트는 슈퍼 글래머라는 컨셉이에요. 파란 수영복 위에 치파오를 입고 있고요. 목에는 사슬 초커를 하고 있는데 템스강에 현재 사슬로 정박된 벨파스트의 고증이라는 얘기가 있네요. 목에서 흰 천이 하나 내려오면서 흉부를 적절히 가려주고 있고요. 그 끝엔 이런 디테일이 흉부와 허리에 S라인이 일품입니다. 얼굴은 살짝 고양이상이네요. 아주 이쁩니다. 머리카락은 은발이고요.
머리카락의 조형은 일품이네요. 반투명한 재질로 찰랑일 것 같은 산뜻한 느낌을 줬고 옆으로 흩날리는 조형 아주 훌륭해요. 벼머리도 일품이죠? 약간의 갭이 보이는 건 아쉽지만 여러 파츠로 표현한 섬세함이 좋습니다. 귀밑머리와 귀걸이의 디테일. 이제 얼굴을 살펴보죠. 원작보다 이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눈을 보면 와, 진짜 이 섬세한 인쇄, 눈 옆에 금색 화장 끝내주네요. 입술의 표현도 섬세합니다. 그럼 이제 감상하시죠.
오늘은 알터의 벽람항로 벨파스트 채운의 장미 칠분의 일 피규어 리뷰였어요. 알터의 섬세한 조형과 도색 퀄리티 두말하면 잔소리죠. 게다가 게임상에서 굉장히 인기가 높을 것 같은 이 벨파스트의 캐릭터가 오버랩되면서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은 피규어입니다. 앞으로 어, 이 스킨도 피규어로 좀 내줬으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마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등짝 피규어의 라팔이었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aby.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